이 새벽 대면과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무엇보다 지금 가을이 다가오면서 아침 새벽과 또 저녁에 기온차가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건강하시고 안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악수는요, 이게 사람과 사람과 이렇게 하는 악수는 오랜 세월 인사 형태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때론 사회생활을 하면서 인사를 악수로 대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못하죠. 코로나 때문에 악수하면 큰일 납니다. 예. 그런데 간단한 악수 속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심리가 숨어 있다고 합니다. 먼저 이렇게 악수를 할 때는요, 무장 해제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악수가 시작된 기원은 전쟁이 많은 고대 사회에서 악수를 통해 아무런 무기를 가지고 있지 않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악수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러기에 악수는 서로 무장해제를 하고 신뢰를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또한 악수하는 것만으로도 호감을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신경과학 저널 논문에 따르면 악수를 할 때 인간관계가 더 가까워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악수를 할 때 우리 뇌에요, 사회성 담당하는 부분이 있는데 상대방에 대한 호감도를 높이는 신호를 악수를 할 때 이게 촉감과 감각으로 뇌가 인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에 대한 부정적 해석을 멀리하고 뇌는 신호를 자동적으로 보내는데 호감이라는 감정을 뇌가 악수를 할 때 보낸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악수를 자신 있게 하면 면접을 통과할 때 유리하다고 합니다. 면접 체험관들은 간단한 악수를 통해서 맥이 없이 하는 사람보다 힘있게 악수를 하는 사람을 통해서 아, 이 사람은 자신감이 있구나. 아, 이 사람은 뭔가 확신이 있구나. 이거를 악수할 때 느낀대요. 이 첫 인상을. 그래서 면접관들은 악수를 힘있고 밝고 자신감 있게 하는 사람에게 점수를 더 준다고 합니다. 이처럼 악수는 우리 사회 관계 안에서 더욱더 신뢰를 형성하고요, 또 서로를 인정하며 또 호감을 주는 인사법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친교의 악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친교의 악수입니다. 첫째, 오늘 본문에 나오는 친교의 악수는 복음의 본질을 인정하는 악수였습니다. 본문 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하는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2절에 나오는 계시는 1장 12절에 나오는 계시라는 의미와 같은 뜻입니다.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울에게 직접 준 계시입니다. 또한 계시의 내용 면에서 이 계시는요, 다메섹에서 자신을 직접 만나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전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해 주어진 것으로 다른 사람에게 배우거나 전해받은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에게 복음의 출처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해서 주어진 것입니다. 또한 본문 2절에 나오는 계시는요, 오늘 본문 배경이 되는 사도행전 11장 28절에서 3절에 나오는 흉년의 때에 받은 계시입니다. 사도 바울은 바나바의 초청으로 이방인 교회 안디옥에서 사역을 했습니다. 그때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진짜 글라우디오 황제 때, 글라우디오 황제가 다스리는 그때 흉년이 들었습니다. 이 흉년으로 예루살렘 교회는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 소식이 안디옥 교회까지 펴지자 안디옥에 사는 제자들은요, 각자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구제헌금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헌금을 전달하기 위해 바나바와 바울을 선택하여 예루살렘으로 보냈습니다. 본문 1절은 그 구제헌금을 들고 바울과 바나바, 디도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는 내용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을 방문한 지 두 번째 시기입니다. 여기서 표현한 14년 후는요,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 그 기점으로 14년 후에 다시 두 번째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이 의미입니다. 계시를 따라 올라간 사도 바울의 일행은 사람의 요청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움직였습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에 도착한 그들은 그곳에서 유력한 지도자들을 만났습니다. 이들은 예루살렘 교회의 핵심 사도들이었습니다. 이때 바울은 자신이 이방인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했습니다. 2절에 나오는 제시했다는 뜻은요, 자신의 복음을 설명하고 그 예루살렘 지도자들에게 의견을 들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은 예수가 메시아, 즉 그리스도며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은 완성된 구원으로 그 십자가 사건을 믿는 사람들이 구원을 얻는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동시에 윤리적인 삶을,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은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데, 성령님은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시고 인치셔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 수 있도록 이끄신다고 전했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전한 복음입니다. 더 자세하게 요약하면 바울이 전한 복음은 하나님 아들의 복음입니다. 그 내용면에서 예수님을 믿으면 의롭게 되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형성되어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변화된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자신이 전한 복음을 이 지금 예루살렘 사도들에게 전하면서 확인을 받고 싶어 했던 거죠. 왜냐하면 교회 지도자들과 더불어 복음의 본질을 확인해야지만 다메섹에서 부르신 예수님의 사역에 순종해서 지금까지 계속 다름질 혹은 수고가 헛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지도자들은요, 바울이 전한 복음에 대해 듣고 자신들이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복음의 본질과 동일하다는 것을 인정해 주었습니다. 예루살렘 사도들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대해서 아무거나 더하거나 빼지 않았습니다. 그의 사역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 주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예루살렘 지도자들이 바울이 전한 복음에 대해서 그 복음의 본질이 같다는 것을 친교의 악수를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둘째, 친교의 악수는 거짓 형제를 배척하는 악수입니다. 본문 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아멘. 진리는요, 단순합니다. 진리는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님 자신이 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17장 17절에 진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입니다. 진리를 알고 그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자유를 얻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이 자유를 엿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믿는 유대주의자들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유대주의자들은 믿는 이방인들에게 자신들이 지키는 할례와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요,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하나님 아들의 복음을 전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의 성도들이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 믿고 하나님 백성이 됐으니까 너무 좋았던 거죠. 근데 문제는 그들 중에 몇 명이 삶을 엉터리로 살았습니다. 자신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구원이 이제 확실하게 보장이 되었으니까 삶을 그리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예루살렘에서 온 믿는 유대인들이 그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사는 것은 예수만 믿으면 안 돼. 하나님 나라 백성의 표지는 모세 율법이 말하는 토라의 규정대로 할례, 정결 규례들, 음식법, 안식일을 지켜야 우리처럼 거룩한 백성이 된다고 말하면서 다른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들은 애초부터 할례를 받고 할례자로 살았습니다. 하나님 백성 되는 핵심 표지가 할례라고 믿었던 거죠. 그리고 율법을 지켜 정결한 삶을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 백성답게 사는 길이라고 제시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들은 몇몇 사람이 엉터리 삶을 살고 있으니까 네가 무슨 하나님 백성이냐라고 하면서 자신들은 정통 유대인인데 하나님 백성대로 사는 것은 이런 거야. 하나님 백성대로 살려면 할례를 받아야 돼. 하나님 백성대로 거룩해 살려면 율법을 지켜야 돼 라고 얘기했던 거죠. 또한 이들은 바울이 사도가 아니며 자신이 예루살렘에서 직접 왔다고 주장하면서 바울의 사도권을 무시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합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사도가 아니잖아요. 예수님께 직접 계시를 받았지만 바울은 예수님과 따라다니면서 지냈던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소위 그들은 정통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이니까, 그러니 갈라디아 교인들 입장에서 바울이 전한 복음을 믿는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들이 보아도 예수님을 믿었다는 사람들이 엉터리 삶을 살고 있으니 바울이 전한 복음을 믿으면 하나님 백성이 못 될 것 같은 마음에 그들은 쉽고 아주 빠르게 다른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복음 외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표지로 할례를 받고자 했습니다. 또한 철저한 율법과 할례, 음식법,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구원의 조건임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믿는 유대주의자들이 주장하는 신앙 플러스 율법주의를 받아들이기 시작한 거죠. 이거는 다른 복음입니다. 이 소식을 사도 바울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듣고 너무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교회 편지를 쓰면서 바울은 흥분된 감정을 감추지 않고 솔직하게 다 표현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다시 한번 바른 복음을 전하면서 바른 복음에 붙들려 살기를 편지를 통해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른 복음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로 완성된 구원은 그것으로 충분함을 의미합니다. 동시에 신앙과 율법주의를 지키는 다른 복음은 윤리적 삶의 원동력이 되는 성령을 저버리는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갈라디아서는요, 되게 논리적으로 반박하면서 쓴 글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바른 복음을 전했고요, 믿는 유대자들은 다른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14년 전에 예루살렘에 올라간 일을 회상하면서 그때 일을 통해 자신이 예루살렘 지도자들로부터 복음과 사도권을 인정받았다고 지금 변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에 보면 바울은 예루살렘 방문 시 할례를 받지 않던 이방인이었던 헬라인 디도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곳에서요, 믿는 유대인들은 헬라인 디도에게 할례를 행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디도에게 할례를 행하는 것은 자신이 이방인들에게 전한 복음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일이 되기 때문에 십자가 사건으로 이루어진 하나님 아들의 복음은 그 하나로 구원의 충분성을 인정하기 때문에 할례를 거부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루살렘 지도자들도 이것을 인정하여 디도에게 할례를 받으라고 요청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전한 게 맞다는 것을 인정해 준 거죠. 그런데 왜 너희들은 할례를 행하라 이 말을 하냐 이거죠.
만약 예루살렘의 유력한 지도자들이 할례가 하나님의 백성의 표지가 맞다면 자기와 함께 데려간 디도에게 할례를 시켰겠지만 예루살렘 지도자들은 디도에게 할례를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 그리고 복음으로 구원받는 조건에는 할례가 필요가 없습니다. 할례는 구원과 무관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할례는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예루살렘 사도들 역시 인정한 것입니다. 믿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신앙 플러스 율법주의를 통하여 다른 복음을 전했지만 바울은 바른 복음을 통하여서 십자가 사건으로 완성된 구원의 충분성을 정확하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4절에 보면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은 이방 신자들이 누리는 자유를 엿보고 그 자유를 빼앗고 그들을 종으로 삼고자 율법, 할례, 음식법, 안식일을 지키라고 강요했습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아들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면 충분합니다. 즉 십자가 복음이면 충분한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는 포기할 수도 없고 타협할 수도 없는 복음의 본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이미 우리의 구원의 완성에 충분한 조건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은 우리의 모든 죄를 이미 담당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새 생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삶, 새로운 생명을 예수님의 부활이 이미 우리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율법 아래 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자유를 얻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율법에 대해서 무효함을 논한다고 해서 율법의 조항이나 그리고 조문, 도덕적인 규칙, 그러니까 율법의 선한 기능까지 지금 바울이 부정한 것은 아닙니다. 단지 율법을 통해 구원을 얻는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얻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친교의 악수는 이방인 사도됨을 인정하는 악수였습니다. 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보시겠습니다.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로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러니까 예루살렘 지도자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이 계시를 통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그가 예수님이 보내신 사도임을 인정해 주었습니다. 근데 그 대상이 달라요. 사도 바울은 무할례자의 이방인 사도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은 할례자에게 사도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이거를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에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한다는 것을 그들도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그들도 복음의 진리에 관한 한 사람의 권위나 지위는 무의미함을 예루살렘 지도자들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자신 역시 어부 출신이고 예수님으로 인해 은혜로 선택된 자들이기 때문에 사도직과 복음은 하나님과 그리스도에게 근거한 것임을 인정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들이 바울이 전한 복음을 인정한 실질적인 근거가 됩니다. 그래서 9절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 이 야고보는요 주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또한 게바는 베드로고요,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 사도 요한을 말합니다. 이들은 바울을 이방인 사도로 인정하면서 바나바와 바울에게 친교의 악수를 했습니다. 이로써 예루살렘 사도들은 바울과 바나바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았고요. 이로써 서로 각자의 사역을 인정하는 동역의 악수를 했던 것입니다. 이 친교의 악수는 각자의 부르심을 따라 바울은 이방인에게로, 그리고 저들은 할례자에게로 가도록 이끌어 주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확인하고 인정하는 절차를 통해 서로 부르심은 다르지만 전하는 복음의 본질은 같다는 것을 인정해 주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불거진 할례의 문제는 이 초대교회 당시 큰 이슈와 어려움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할례의 문제는 사도행전 15장 예루살렘 회의에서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 돌아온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라는 결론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이 문제가 얼마나 중요했으면 회의를 열어서 그것들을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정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전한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건으로 구원은 충분하다는 것을 인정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오늘 본문은요, 동역의 악수, 친교의 악수를 한 자들에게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들을 기억해달라고 부탁하면서 본문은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전한 하나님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십자가 복음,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진리이신 예수님 안에서 자유할 수 있습니다. 진리는 매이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매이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도 자유로우신 분입니다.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구원을 누리고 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진정 우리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 백성이 되었다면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 예배 가운데 주님 만나는 그 자리로 나아가고요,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을 이웃에게 복음과 사랑을 전하는 복음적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